야야야야야야. 겁나 재밌는 거 만들었어. 이거 솔직하게 내가
뭔데? 파인애플이 하나, 파인애플이 둘, 파인애플이 셋. 아, 이거 소닉 링이구나. 이거 그거 띠롱띠롱 먹으면서 이제 막 적한테 닿으면 다 내뱉는 그거네 이거.
맞아.
<laughs> 아, 반응이 왜 이렇게 시큰둥하냐?
<laughs>
야, 근데 이거 speedrun 못해. 이거 어려워. 너네들 깰 수는 있냐?
아니 원래 speedrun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만들고 나니까 뒤지기 어렵더라고.
어.
그래서 그냥 재미로 하려고.
<laughs> 그래.
재미로. 이런 링통과 유크타에 굉장히 많았죠. 예. 야 먼저 해볼게.
야, 어.
잘 봐라.
야, 너 겉날개 뭐야 이거?
링
겉날개 스킨이 있네 이거? 어?
<laughs>
이거 원래 와, 이거 원래 있는 거냐 이거? 왜 겉날개 스킨이 있지?
잘 봐. 천천히 날아가면 돼. 천천히.
<laughs> 오, 어떻게 했어? 야, 어떻게 했냐?
어? 어?
<laughs> 야,
아, 날아가면 돼, 날아가면 돼. 아니, 실패 아니야.
아니 어떻게 했냐고 그거 방금 그 위에 어떻게 착지한 거야 도대체?
<laughs> 어.
어? 저거 어떻게 들어간 거야 저거?
아.
어?
야, 겁나 어려운데?
아, 잘 좀 해봐. 오, 오, 야, 야!
<laughs> 좋아!
<laughs> 뭘 좋아하냐? 야, 너 알고 있으면서 모르는 척했지 너 지금 방금.
뭐가?
너 여기로 지나갔어. 여기 옆으로 여기 이렇게. 어?
아, 그럴 수 있지.
뭐가 그럴 수 있어? 야, 그럼 이 링이, 야, 링 다 치워 이거. 어?
간다.
야, 간다.
오케이.
오케이.
진짜 진짜 쌍쾌한 거 보여줘라. 쌍쾌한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야, 바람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가지고 그냥 뭐 밋밋해.
너가 그 영상 편집으로, 너 영상 편집으로. 아, 말 걸지 마!
<laughs> 어?
예. 여기도 들어가야 되냐 혹시?
어.
아, 이게 꼴인점이냐 이거?
그게 꼬린점이야. 꼬린 링이잖아. 꼬린 링.
<laughs> 아, 이게 여기로 왔어야 되는 거였어?
구멍 레인저.
야, 노란색으로 표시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뜨면은 이거 구별 못해. 설마 이것도 들어가야 되는 거냐 이거?
아, 그건 아니, 그거는 그냥 배틀그라운드 위치 찍은 거잖아. 그거는. 뭐라 써있냐 이거 봐라.
아, 그래? 이거 핑 찍은 거야 이거? 꾸레기린 콥터 운터 동상 상추라노사우루스 센터? 뭔데 이게?
거기 지역 이름이야.
야, 알고 있었으면 깼다니까? 들어갔다니까?
아, 그러네.
<laughs> 간접모드로 들어오니까 재미없다 이제. <laughs> 희용희용 소리가 안 나네.
나 간다. 제발 제발. 야, 렉 걸려.
렉 걸린다고? 야, 야, 링 통과 못해. 야!
아야, 왜?
링 통과 못했거든?
아, 일단 하나.
결국에 마지막까지 들이박네.
<laughs>
야, 뭐 어떻게 클리어 했다고 우길 거냐? 어?
하나 통과 못했네. 미스 하나. 미스 하나 꼬린.
아.
오케이? 미스 하나 꼬린.
야, 나는 깼어.
아, 뭘 깼어. 링 마지막 링 통과해야지. 그 링이 제일 어려워.
아, 마지막 링을 마지막 링이 어딘지 가르쳐 주고 했었어야지. 저거 저렇게 만들어 놓으면 마지막 통과한 줄 알았지 나는. 응? 뭐야, 어디 갔어 얘?
오케이.
<laughs> 거기 통과 지점이냐 거기?
<laughs> 들은 거 아니야?
<laughs> 아, 링 다 치우라고 그럴 거면. 어? 링이 왜 이렇게 많냐 여기.
이거 소닉이 왔다 갔나 보지.
소닉 맞았네.
좋아, 컨트롤. 컨트롤 했다. 야, 봐봐라. 컨트롤 한다. 이렇게 딱, 어?
아, 속도감이 없네.
이게 무슨 속도감이 없어. 그래도 안전 플레이 무브냐.
그러다가 속도 추진력이 안 돼서 못 들어가면 어떡하려고.
아니야, 됐어.
<laughs>
안 돼, 잠깐만! 오케이, 됐다.
오, 되네, 되네, 되네.
마지막이야. 오케이, <laughs> 좋았다.
오케이. 잘했네.
야, 아, 안전 플레이.
잘했네.
야, 이거 speedrun 아니야, 이렇게 되면 근데?
어? 야, 이거 시간 넣어야겠는데 그러면?
야, 시간만 너무 못 가고요.
<laughs>
야, 빨리 깨, 너.
어? 나 깼잖아.
아, 링 못 통과 못했잖아, 마지막에.
와, 나 그거 진짜 억까라니까 그거?
아니, 빨리 보여줘, 오면 빨리.
아, 나 이거 깨면 두 번 깨는 거야 나.
아, 개미미. 너무 조용한 거 아니야?
이렇게 속도감 있게 가야지 이렇게. 어때? 야, 됐냐? 어? 야! 됐냐고! 어?
아, 왜 이렇게 잘해?
아, 고맙다.
야, 더 줄여, 저거.
어. 아, 싫어.
<laughs> 줄여!
<laughs> 너 깨면 할게.
어?
줄인 거 너 깨면 할게.
아이, 줄인 건 난 못하지. 너무 어렵지, 나한테.
아, 나도 어려워. 나 못 깨.
아니, 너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나 못해.
아니, 난 네 실력을 믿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내가 못해.
아니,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그거 네가 어떻게 알아 도대체? 네가 나야? 어?
어, 너야.
그럼 너가 깨. <laughs>